현재까지 박단유 선수의 선두 질주가 이어지는 가운데 최수빈 선수는 세 타차 이 위에 포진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노은진 선수를 만나보시죠. 버디 펫 가지 않는군요. 노은진 선수는 현재 삼 언더파 십육 번 홀까지 소화를 하고 있는 모습이었고요. 파파이브 십오 번 홀 세 번째 샷 김수연. 오, 잘 공략을 했습니다.
네.
십오 번은 상당히 앞핀의 위치였는데요. 그 좁은 공간에 잘 올려놨던 김수연 선수였습니다. 최수비의 세 번째 샷.
아. 어 괜찮네요. 저는 지금 임팩을 하는 순간 오른손을 놓길래 뭐 잘못 맞았나 했는데 본인도 생각보단 잘 맞았나 봐요. 어깨춤을 추네요.
<laughs> 네. 최수비 선수 다시 힘을 내기 시작해보고요. 선두 박단유 선수 십삼 번 홀 버디 펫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약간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휘는 라인입니다.
버디 펫 지나갑니다.
와. 어 많이 지나갔어요. 지금 일 점 이 미터가 지나갔어요.
음, 오늘 퍼팅감도 상당히 뛰어나 보였던 박단유 선수인데요. 이번 십삼 번 홀은 아쉽게 버디 찬스 살지 못했습니다. 자, 파펫.
네.
십삼 번 홀까지는 팔 언더파의 기록을 지켜가고 있는 단독 선두 박단유 선수입니다. 육 번 홀 그리고 십일 번 홀의 보기가 있었던 박단유 선수의 최종 라운드고요. 서초비의 버디 펫 실수 없이 마무리 지었습니다.
지금 버디를 해도 별로 기분이 안 좋아요. <laughs> 네.
그렇죠. 그 이유가 설명이 되고 있네요. 십 번 홀과 십일 번 홀.
네. 지금 너무 많은 타수를 이 라운드 경기 때 잃었기 때문에 지금 하나의 버디로는 이제 만족할 수가 없죠.
예. 정선아 선수도 버디 펫을 성공해냈습니다. 자, 박단유 선수는 파로 마무리 지었던 십삼 번 홀. 하지만 서초비, 정선아 선수는 모두 버디를 기록했고요. 사 언더파 삼 위를 이어가고 있는 정선아 선수입니다. 박단유 선수가 두 차례 보기를 범했던 최종 라운드, 하지만 더 많은 버디를 잡아내면서 팔 언더파 세 타차 일 위 자리를 지켜가고 있습니다.
지금 그 뒤로 뭐 한 점 차이로 선수들이 되게 많잖아요. 근데 이 홀에서는 또 더블 보기 이상의 많은 스코어를 잃을 수도 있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파쓰리 십사 번 홀 최수민의 버디 펫. 먼 거리예요.
나 오나요?
네, 그럼 거리감 좋았어요.
예. 현재 세타차 이 위를 지켜가고 있는 최수민 선수고요. 일 차 대회 칠 위, 이 차 대회 육 위, 삼 차 대회 사 위. 자, 조금씩 이제 우승권으로 차곡차곡 한 계단씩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선두권에 꾸준히 있는 선수죠.
김수연. 아, 짧았어요.
아, 짧아요.
버디 펫 실패.
본인이 치고도 어이가 없는지 아주 크게 웃는데요.
<laughs> 예. 김수연 선수가 삼 언더파로 갈 수 있는 기회 아쉽게 살리지 못했고요. 최수비 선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삼 언더파로 갈 수 있을지.
아, 나이스 버디.
버디 펫 성공 최수비. 최수비 선수 삼 언더파 공동 사 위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우승 경쟁은 파쓰리 십사 번 홀로 향하겠는데요. 이 홀은 한설희 해설위원도 친숙함이 있으시다면서요?
네, 이 홀이 백사십육 미터의 파쓰리 홀인데요. 아무래도 핀의 위치보다도 그린 앞쪽으로 그 벙커가 있기 때문에요. 벙커를 좀 피해서 벙커의 우측으로 공략하는 게 유리한 홀입니다.
예. 정선아의 티샷.
어, 핀으로 바로 가는데요. 네, 괜찮습니다.
삼 점 육 미터 거리 버디 펫을 남겨두게 된 정선아 선수입니다. 앞서 버디 펫을 성공해냈던 서초비의 티샷. 자, 다시 이제 힘을 끌어올릴 수 있을지 일단은 안정적으로 티샷을 구사했습니다.
네, 아무래도 그 안 좋은 스코어를 계속 가져가다가 버디를 하나 하면서 그런 분위기를, 흐름을 바꿀 수가 있어요.
예. 십삼 번 홀은 파로 마무리 지었던 박단유. 자,
약간 우측에서 들어오나요? 아, 괜찮습니다.
세 선수가 떨어지는 위치는 각각 조금씩 달랐지만 비슷한 거리를 남겨두게 됐습니다.
일단 박단유 선수는 약간 오르막 펫을 남겨놓고 있고 정선아 선수는 살짝 내리막 펫을 남겨놓게 됐죠.
앞서 박단유 선수의 티샷 장면.
네, 아무래도 파쓰리 홀에서는 너무 타이트한 클럽으로 강하게 치는 것보다는 살짝 선수들이 큰 클럽을 잡고 컨트롤 스윙을 많이 하는데요. 지금 박단유 선수도 그런 스윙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노은진.
아이, 아,
어, 벙커에서 두 번째 샷 완벽하게 나서지 못했습니다.
네.
음. 노은진 선수가 최종 라운드는 일 라운드에 비해서 선전을 해주고 있었는데, 자, 십육, 십칠 번을 좀 아쉬운 흐름을 접하고 있고요.
아, 오늘 이번 대회에서 박사과 선수는 성적이 별로 안 좋네요.
박사과 이번 샷만큼은 다른 결과입니다.
오! <laughs> 네.
자, 벙커샷으로 버디를 만들어내는 박사과 선수 이 오버파로 한타를 줄입니다. 음, 십칠 번 홀까지 이 오버파, 현재 공동 십오 위로 순위를 조금 끌어올렸던 박사과 선수였습니다. 파파이브 십오 번 홀 류아라의 세 번째 샷.
방향 좋은데요. 아, 조금만 더 굴렀으면 더 좋았을 텐데.
<laughs> 예.
네.
자, 하지만 경쟁 선수들의 감탄을 자아내는 <laughs> 네, 어프로치 샷을 류아라 선수가 보여줬습니다.
<laughs>
선수들이 샷 이후에는 계속해서 놓치지 않고 마스크를 착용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네.
이번에는 정선아 선수 다시 한타를 좁힐 수 있는 기회. 정선아, 아, 컵을 맞고 벗어났습니다.
들어, 아. 아, 저럴 때 정말 화나죠.
아, 정선아 선수가 연속 버디의 기회를 십사 번 홀은 아쉽게 놓쳤습니다.
음.
앞선 십삼 번 홀은 오히려 정선아가 버디, 박단유가 파였는데요. 자, 이번엔 박단유 선수가 버디를 잡을 수 있을지
버디. 어우, 들어갔어요.
성공해냈습니다. 십사 번 홀 다시 한타를 줄여가면서 구 언더파 단독 선두 자리를 굳건히 해가는 박단유 선수입니다.
지금 박단유 선수가 지난해 이 위를 기록할 때 보면은 마지막에 한 세네 홀을 남겨놓고 항상 무너졌잖아요.
예,
근데 이제 한 번의 우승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제 남은 홀들에서 어떤 경기를 보여줄지 궁금합니다.
서초비의 버디 펫도 떨어졌습니다. 자, 서초비 선수도 좀 아쉬운 흐름이었지만 그래도 연속 버디를 성공해냈습니다.
네.
이 언더파 다시 공동 육 위로 올라서는 서초비 선수고요. 파퍼트로 마무리 짓는 정선아 선수 사 언더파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삼 위 자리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아, 일단은 정선아 선수와는 다섯 타차, 자, 그리고 최수민 선수와는 네 타차로 격차를 벌려가는 박단유 선수의 흐름입니다. 노은진, 결국 더블, 더블 보기 퍼트로 마무리 짓고 있는 십칠 번 홀의 노은진 선수입니다.
아. 더블 보기 전까지는 오늘 성적이 참 좋았는데, 네, 두 홀 남겨놓고 십칠 번 홀에서 더블 보기는 좀 많이 아쉽네요.
어, 그렇죠. 예. 아, 무서운 기세를 보여줬던 노은진 선수 마지막에 좀 아쉬움이 남고 있는 모습이었고요. 류아라 버디 펫 떨어집니다.
어우. <laughs> 아, 우측으로 빠진 줄 알았어요.
<laughs> 네, 다시 이분파를 회복하는 류아라 선수 공동 십 위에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아, 류아라 선수도 올 시즌은 삼십 위권, 또 앞선 삼 차 대회는 사십이 위로 좀 부진한 모습이었기 때문에 자, 오늘 가장 좋은 페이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단독 이 위 최수민, 십오 번 홀의 네 번째 샷.
굴러서 아, 좀 짧아요.
약했군요. 최수민 선수도 격차를 쉽게 좁히지 못하고 있는 상황, 오히려 선두 박단유 선수가 격차를 벌리고 있는 최종 라운드입니다. 이제 선두 박단유 선수는 십오 번 홀로 향합니다.
네. 어, 페어웨이 폭이 상당히 좀 좁은 파파이브이기 때문에요. 페어웨이를 잘 지켜야 되고요. 오늘 핀위치 매우 앞쪽에 있습니다. 핀보다 지나치게 되면은 보기 이상을 좀 할 수가 있으니까 핀보다 짧게 치는 샷이 중요합니다.
이제는 네 타차로 격차를 벌린 단독 선두 박단유.
방향 괜찮죠? 네. 이상하게 한 번의 우승 이후에 뭔가 샷을 하거나 그런 어떤 액션을 취할 때 조금 더 여유가 생긴 듯한 그런 느낌이 좀 드네요.
음, 그 부분이 바로 우승의 힘이 아닐까 싶은데요.
맞아요.
이제 남은 홀에 대해서도 안정감이 느껴지는 박단유 선수의 앞선 티샷 장면입니다.
뭔가 똑같은 스윙을 하는데도 그전에는 뭔가 이렇게 우승에 대한 조급함 같은 게 <laughs> 느껴졌었는데 지금은 아주 편안해 보입니다.
<laughs> 예. 지난해는 준우승이라는 꼬리표를 떼지 못했었는데 네, 올 시즌 드디어 앞선 이 차 대회를 통해서 첫 우승을 차지했고요.
네. 반면에 정선아 선수는 거침이 없죠.
예. 자, 이제는 현재 삼 위를 달리고 있는 정선아 선수가 티샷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손을 놨는데요. 아. 아, 그래도 다 왔네요.
예. 페어웨이 가장 좁은 곳에 도착을 했던 정선아 선수의 티샷이었습니다.
네. 아무래도 본인이 임팩트가 들어가는 순간 손의 느낌은 좀 잘못 맞은 듯한 느낌이 들어서 손을 놓은 것 같은데요. 결과적으로는 괜찮은 샷이었습니다. 정선아 선수는 본인만의 그런 리듬을, 독특한 리듬을 가지고 있는 선수잖아요. 근데 많은 분들이 어, 어떻게 저렇게 리듬을 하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그만큼 본인의 리듬으로 저만큼의 경기력을 올릴 수 있다는 거는 그만큼 연습을 많이 했다는 얘기겠죠.
예. 자, 박단유 선수가 최종 라운드 현재까지는 구 언더파 선두 자리를 지켜가고 있고요. 최수민, 정선아 선수가 그 뒤를 잇고 있습니다.
네, 지금 네 타차 선두, 남은 홀은 네 홀인데 박단유 선수가 지난해에는 계속 남은 그 세네 홀에서 많이 무너졌었기 때문에 네, 후반 지켜봐야겠습니다.
네, 그 후반 승부는 어떤 승부가 펼쳐질지 잠시 후에 계속해서 이어드리겠습니다.
모두의 골프? 스크린골프존.